칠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은 어, bgf 당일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이만 칠천 원 나왔어요. 종가에 매도했습니다. 사천이백팔십오 종가 매도. 그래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맛있는 어, 치킨을 사 먹었습니다. 닭을 먹었죠, 닭. 밥이랑 같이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밥, 치밥으로 먹는 거죠, 치밥. 어, 밥 한, 밥을 좀 많이 먹게 됐어요. 맛있어갖고 밥이랑 그 다음에 치킨 시키면 주는 무를 반찬으로 해갖고 무를 반찬 김치 대용으로 무를 먹고, 그 다음에 국물도 좀 마시고, 국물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몸에. 오이지 피클 무, 그 국물이나 이 무 국물이 몸에 좋다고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나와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어, 제가 매수는 어, 요 정도? 이하로 이렇게 매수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매수를 했고, 보면은 종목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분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쫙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얘는 대체 거래소가 없는 이제 한국 거래소 요거만 가능해요. 대체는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그어서 여기에 매수, 여기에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매도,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나, 어, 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딱히 매매할 게 없어서 제가 매수 걸어놓은 거는 매수가까지 다 오지도 않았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짧게 할 게 있을까 살펴보다가 이렇게 저항받고, 그래서 이 종목 해보자 해갖고 매수를 했습니다.
아, 양봉 줄만도 한데 안 줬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수익이 안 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치킨값 벌었으니까 만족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금요일, 네, 금요일 매매가 끝났습니다. 요즘 장마로 이제 계속 비가 와서 달리기를 못하고 있어요. 대신에 이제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맨몸 운동, 철봉 이런 거를 열심히 하고 있죠. 철봉. 그래서 음, 비 오는 게 끝나고 날씨가 너무 덥지 않으면 또 다시 달리기를 열심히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말도 좀 여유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안녕.